8월 1일 산에 왔습니다. 산보다 시원한 데는 없습니다. 피서로, 바다로, 강으로, 계곡으로 모두 떠나시는데 어쩔 수 없나 봐요. 저희는 산에 왔습니다. 뭐가 오늘은 저한테 작은 기쁨을 줄지 오늘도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따 뵐게요. 보십시오. 달 잘 열려 있고요. 많이 떨어졌네요. 삼, 씨는. 아, 좋습니다. 싹대도. 5구입니다. 5구. 이거는 하산길에 그때 채심해 보겠습니다. 자, 또 이동할게요. 오늘은 삼 열매를 좀 채집해서 그 주위에 좀 뿌려주려고 산에 왔습니다. 새들이 따서 멀리 멀리 가지고 가기 전에 주위에 뿌려놓으면 언젠가 또 요게 또 나겠죠. 자, 또 찾아볼게요. 아무리 강원도가 시원하다고 그러지만 오늘 정말 덥습니다. 제 밑에 엄나무 작은 아가가 자라고 있습니다. 엄나무, 음나무라고도 부르죠. 봄에 새순 따서 먹으면 흔히들 아는 두릅나무하고 비교를 하시는데 저는 이 엄나무 싹이 가장 맛있습니다. 언젠가 엄나무에 대한 새로운 발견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면서 엄나무 정말 좋은 약재고 나물입니다.
와, 더워. 그늘인데도 덥습니다. 가래나무도 보이고요. 가래나무가 있으면 삼도 있는데, 소나무. 소나무에는 한입버섯이 나오긴 하는데 얘는 무슨 버섯일까요? 아직 애기입니다. 소나무 잔나비 걸상이 자라고 있는데 애기죠, 애기. 시끄럽게 매미는 울고 있습니다. 좀 더 올라오니 좀 시원하네요. 삼삼인 줄 알았습니다. 작약이네요, 작약. 작약이죠. 이게 작약 열매입니다. 작약이 있는 곳엔 산삼이 있다. 없을까요? 눈 크게 뜨고 찾아보겠습니다. 작약인데 이런 게 있으면 삼이 있습니다. 작약과 산삼은 환경이 같습니다. 아, 카메라 들고 찾기 불편하네요. 잠시 끌게요. 아, 작약이 또 보이네요, 여기. 삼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작약인데 큰 대물 산삼이 안 보이고 왜 작약만 작약입니다. 아이고, 이거 채심합니다. 오늘 날이 너무 더워서 오래 못 있겠어요. 하늘 천둥도 치고
종민이 유튜브 나오겠다. 여기. <laughs>
심란합니다, 이거.
고생 좀 해야 되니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건.
아, 돌이 있어갖고.
잡아줄게.
아, 밑으로 손 넣을 수가 없어. 돌이 있어갖고.
저 돌 드러내야 되나? 끔짝도 안 하지? 어?
조금씩 뿌리.
따따. 채심했습니다. 이 돌 다들 일구고. 오늘 채심 끝. 집에 가야죠. 무더위에 같이 산행하신 저희 친동생 고생하셨습니다. 날이 너무 더워서 강으로 꺽지 잡으러 왔습니다. 한 마리만 잡히고 다음 꽝입니다. 저기 또 오리가 지나가네요. 또 오리가.
그래. 이걸 빨리 뭐야?
잡았습니다. 꺽지죠?
한 15 되겠어. 15.
아니, 쏘가리라고 바보야.
아니, 또 한 병짜리.
쏘가리가 잡히네요, 여기에.
와, 쏘가리 잡았네. 대박인데?
어쩐지 너무 크다 했어.
뒷다리가 안 좋다고 그랬잖아.
참.
너무 작네요. 방생!
방생. 근데 어딨어, 고기? 잡았다.
내가 뭐? 아이, 방생인데요?
꺽지입니다.
그쵸?
네, 꺽지입니다. 오늘 잡은 꺽지와 송어를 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요리가 만들어졌네요. 위에 산삼 보이십니까? 집에 있던 산삼 넣고 푹 고아서 맛있게 오늘 하루를 가름할까 합니다.